금요일 밤, 익숙한 무지개 조명이 스튜디오를 물들이고 나 혼자 산다 특유의 경쾌한 오프닝 음악이 흐르면 안방극장은 프로젝트 도어가 천천히 열리며 공개되는 초호화 하이엔드 아파트 속으로 빨려 들어간다. 이번 주의 주인공은 트로트 신사 김용빈. 이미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수트를 입고 관객의 박수와 함께 호흡해온 그는 카메라가 생활 영역으로 침투하자 전혀 다른 결의 인간미로 다가온다. 엘리베이터가 열리고 세련된 복도 끝, 어두운 월넛 도어를 지나 거실 전경이 한눈에 펼쳐지는 순간 스태프들이 일제히 와 하는 숨소리를 내뱉는다. 아이보리 톤의 대리석 바닥, 벽면을 따라 은은하게 흐르는 간접 조명, 그리고 천장까지 이어지는 통유리창 너머 강남 도심의 야경이 초대형 캔버스처럼 자리한다. 그러나 이 모든 화려함을 눌러버리는 존재가 거실 한가운데 걸려있다. 캔버스 크기의 포맷으로 액자 처리된 초상화. 얼핏 보면 고급 아트 갤러리에서나 볼 법한 리얼리즘 화풍의 인물화 같지만 클로즈업이 시작되자 엠씨들은 동시에 말을 잃는다. 캔버스를 이루는 셀 수 없이 많은 조각 사진, 그 수가 자그마치 천장, 팬들이 지난 생일을 맞아 몇 달에 걸쳐 모은 모든 무대 스틸, 백스테이지 스냅, 라디오 부스 셀카, 지방 행사에 비 내리는 야외 콘서트 모습, 그리고 첫 데뷔 쇼케이스 날에 다소 서툴지만 반짝이던 눈빛을 지닌 사진까지. 그 수천의 시간 조각이 하트 모양 모자이크를 이뤄 하나의 웅장한 김용빈을 완성한다는 사실. 엠씨 전현무가 숨을 삼키듯 이건 거의 예술적 사랑 고백인데요 라고 말하자 스튜디오에서는 쓰나미처럼 오하는 환호가 퍼진다. 김용빈은 이 거대한 앤티크 프레임을 부엌거실의 중앙 포인트에 설계했다. 소파에서 눈을 들어 창밖으로 시선을 돌리는 동선마다 반드시 이 그림을 스치게 하기 위해서라고 설명한다. 아침에 일어나 물 한 잔 마시기 전에 제일 먼저 보는 게 이 모자이크입니다. 팬분들의 시간과 정성이 한 꺼풀씩 쌓여 제 하루를 보호막처럼 감싸주죠. 그는 카메라를 바라보며 차분히 웃는다. 스태프가 값을 매긴다면? 하고 농담처럼 묻자 그는 단호하게 고개를 절레절레 흔든다. 이건 돈으로 살 수 없는 보물이에요. 사라지면 제 일부가 함께 없어진 느낌일 거예요. 말을 마친 뒤 손바닥으로 액자를 한번 쓰다듬는 그 작은 제스처에 엠씨 코드쿤스트는 와, 진심이 손끝에서 느껴져요라며 감탄한다. 김용빈의 집은 겉보기에 제트스트림 같은 고급스러움으로 가득하지만 곳곳에 그가 살아온 곡절의 흔적이 녹아있다. 현관 오른쪽에는 낡은 공연용 블루투스 마이크가 아크릴 돔에 보존되어 있는데 이는 무명 시절 전국 행사장을 돌며 하루 다섯 타임을 소화하던 시절 고장 나기 직전까지 사용했던 장비라고 한다. 스튜디오에서는 이런 건 박물관에 기증해야 하는 거 아니냐는 농담이 이어지지만 그는 미소를 지으며 이 마이크와 눈이 몇 번 마주친 뒤로 노래를 포기하지 못했어요라고 담담히 답한다. 거실 반대편에는 트로피 장식장이 있다. 관객상, 신인상, 각종 지역 페스티벌 우승 트로피가 가지런히 놓여있지만 정작 가장 중심에 놓인 것은 작은 유리병이다.
팬클럽이 첫 공식 창단일에 건넸던 백 원의 기적 저금통. 데뷔 초 음원이 잘 풀리지 않아 속앓이를 할 때 팬들이 우리의 작은 동전도 쌓이면 빌보드만큼 무겁다며 매주 카페 모임에서 동전을 모아왔고 결국 그 돈으로 소규모 단독 팬콘서트를 열 수 있었다고 회상한다. 그는 저 통을 보면 내가 헛된 꿈을 꾸는 게 아니었다는 걸 매번 확인한다고 고백한다. 이번 방송에는 그림이 완성되기까지의 비하인드도 함께 공개된다. 전반전은 팬클럽 대표와 김용빈이 전화통화를 통해 들려주는 미션 엔진 스토리. 대표는 사진 수집만 세 달, 편집과 인화가 한 달, 상 하반부 연결 작업 때 본드 냄새에 눈물 콧물이 나며 웃는다. 하지만 마지막 완성 컷을 받았을 때 스태프들이 모두 울었다는 실화까지 나와 스튜디오는 약간의 침묵 후 한예진이 이건 심장이 힘을 내는 이야기라며 손수건을 꺼냈다. 그리고 본 방송 중반부, 엠씨들은 김용빈의 루틴을 체험하기 위해 직접 집을 방문한다. 박나래는 집에 들어서자마자 이 정도 평수면 트로트 히트곡 몇 곡 불러야 해요 라고 농담을 던지지만 모자이크 앞에 서자 말을 잇지 못한다. 그러곤 불현듯 스마트폰 카메라를 꺼내더니 나 지금 감동받아서 자체 다큐 찍어야겠어라며 연신 셔터를 누른다. 코드쿤스트는 음악도 결국 관계의 예술인데 이게 그 증표라고 생각한다며 한 걸음 물러나 그림 전체를 한 프레임에 담으려 애쓴다. 스튜디오는 그 다음으로 김용빈 타임머신 코너를 연다. 과거 공중파 오디션에 첫 도전하며 허스키한 저음 때문에 심사위원으로부터 트로트에 맞지 않는 음색이라는 지적을 받았던 영상, 지방 이벤트 무대 위에서 폭우를 맞으면서도 디제이 박스를 탭댄스로 웃기던 장면, 부모님 손을 꼭 잡고 상경의 홍대 앞 고시원에서 생라면을 손으로 먹으며 천천히 가도 좋아요라고 인터뷰하던 뉴스 클립이 차례로 소개된다. 엠씨들은 진짜 웹드라마보다 극적이야라며 한숨 섞인 감탄을 내놓는다. 그리고 클라이맥스. 제작진은 그림 속에 사용된 사진 중 몇 장을 골라 팔 케이 해상도로 확대해 거실 스크린에 띄운다. 그중 하나는 김용빈이 첫 팬미팅에서 오십여 명 앞에서 울먹이며 티켓 다 팔렸다고요 하고 놀라던 순간, 또 하나는 어머니가 시골 시장에서 직접 만든 케이크를 들고 상경의 대기실에서 함께 축하하던 모습. 그는 화면을 바라보다 말이 사라지고 입술을 살짝 깨문다. 전현무가 혹시 지금 마음을 세 글자로 표현한다면 묻자 그는 길게 숨을 들이마시고 이렇게 말한다. 갚을게요. 이날 방송에서 김용빈은 가수 생활은 찬란하게 보이지만 매일이 선택의 연속이었어요.
무대와 내려오는 순간 사이의 온도차가 커서 스스로 허무해질 때도 있었죠. 그때마다 이 그림을 바라보면 제가 절대 혼자가 아니라는 걸 깨닫습니다라고 고백한다. 팬클럽 대표와 영상통화가 연결되자 그는 결국 눈시울을 붉히고 만다. 다들 제 옷차림, 헤어스타일, 콘서트 세트리스트보다도 제가 잘 먹고 잘 쉬는지부터 확인해요. 그래서 이 그림은 말 없는 전화 같아요. 하루에도 몇 번씩 괜찮냐고 묻는 듯하니까요. 방송 말미, 그는 시청자들에게 현관문 앞 작은 관엽식물을 가리키며 이 친구 이름은 위로예요. 무명 시절 팬이 손바닥만 한 화분을 선물했는데 제가 이사를 다니면서 화분을 키우고 또 키웠죠. 결국 이 아파트까지 같이 왔네요. 우라고 웃는다. 전현무가 그럼 앞으로 목표는 무엇이냐고 묻자 그는 잠시 고민하더니 답한다. 노래로 보답하는 건 기본이죠. 그런데 저는 언젠가 팬분들과 이 그림의 숨은 사진들을 하나씩 찾아가며 추억 여행하는 전시회를 열고 싶어요. 그냥 콘서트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를 걸어두는 갤러리요. 스튜디오의 조명이 살짝 낮아지고 제작진은 마지막 엔딩 자막 대신 그림 하트의 디테일을 더 가까이 비춘다. 무대 조명이 켜지지 않은 평범한 순간에도 음악은 계속된다는 무언의 메시지가 카메라 렌즈를 통해 번져 나온다. 이날 나 혼자 산다는 화려함과 성취를 전면에 내세우는 대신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 써내려간 애정의 타임라인을 촘촘히 엮어 한 편의 다큐멘터리 같은 감성을 완성했다. 그리고 아름다운 초상화 한 점이 증명했듯 가장 높은 곳에서 빛나는 별빛도 사실은 수천 개 작은 마음의 집합체라는 사실을 다시금 일깨웠다. 결국 김용빈의 고급 아파트 일상은 성공이 아닌 공감으로 조명을 갈아 끼웠고 금요일 밤 리모컨을 내려놓은 시청자들은 모두가 한 장의 모자이크 사진처럼 연결되어 있다는 기분 좋은 착각에 빠져들었을 것이다.